안녕하세요, 리뷰상점의 혁피디입니다. 잠자리 프렌즈라는 곳에서 숙박을 제공받아서 당산에 있는 영등포 LOFT 호텔에서 숙박을 하려고 합니다. LOFT 호텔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저와 함께 한번 둘러보러 가시죠. Let's go! 자, 이렇게 방에 들어왔는데요. 자, 한번 여기 이쪽 보시면 이렇게 침대가 있어요. 아, 침대가 이게 사이즈가 몇이지? 퀸 사이즈? 킹은 아닌 것 같고 퀸 사이즈로 있어가지고 되게 뒹굴뒹굴하기 아주 딱 좋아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설명이 좀 돼 있었는데 여기 노트북이 있어요. 노트북. 이게 노트북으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이렇게 넷플릭스나 그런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HDMI 선, 핸드폰 충전기, 마우스, 전자기기 부속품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여기 밑에 있거든요. 냉장고 보면 오, 물 3개, 이게 물 3개도 기본적으로 구비가 돼 있고, 이따가 목마르니 한잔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욕실에서 제일 중요한 거 수압이죠. 잘 나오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가? 오, 이렇게 샤워 시설도 잘 구비가 돼 있어요. 이따 욕실 한번 이용해 봐야겠어요. 욕조 옆에는 이렇게 거울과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어메니티 보니까 기본적으로 잘 돼 있다고 설명돼 있었는데 좀 볼까요? 이게 뭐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드라이기도 잘 구비가 돼 있고, 스킨, 로션, 클렌징 워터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뭘까? 여기 이렇게 기본적인 어메니티들 다 구비가 돼. 칫솔, 치약, 면봉, 뭐지?
빛 같은 거. 이제 욕조가 있다 보니까 여기 보면 bubble bath도 준비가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인데, 여기는 샤워 시설인데 여기 어메니티 여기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샴푸랑 컨디셔너 기본적으로 body wash 있는 것도 다 있고, 바디 스폰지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 바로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구비가 돼 있어요. 화장실도 비데로 잘 돼 있고, 여기 보니까 샤워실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문도 따로따로 돼 있고 하니까 숙박하시는 분들, 같이 오시는 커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화장실 이용할 때 부끄러움 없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유리는 좀 투명하네? 이제 이 로프트 호텔의 대망의 아이템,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대망의 아이템인 것 같은데 바로 안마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제가 이용했을 땐 이런 거 있는 건 전 처음 봤거든요. 그리고 이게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안마의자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오! 오! 깜짝아. 아, 너무 좋아요. 여기 안마의자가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진짜 요새 너무 피곤했는데, 아! 오. 자, 이렇게 안마의자도 한번 즐겨보고, 이제 시간이 지금 현재 시간으로는 한 9시 반쯤 됐을 거예요. 늦긴 했는데 이제 밥 좀 시켜 먹고 그리고 편하게 쉬다가 이제 퇴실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까 먹고 싶었던 치킨이 왔습니다. 역시 호캉스에는 바로 이렇게 호텔 안에서 밥을 먹는 맛이 있죠. 역시 호텔에서는 이렇게 치킨 하나 뜯어야죠. 저는 무려 BBQ 황금올리브 닭다리를 시켰습니다. 보이세요? ASMR 한번 해볼까요? 너무 맛있어. 치킨은 역시 맥주. Cheers.
안녕하세요. 지금은 8시 반 정도 됐는데 어우, 너무 잘 잤습니다. 그래도 호텔에 온 김에 조식을 한번 이용해 봐야겠죠. 조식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머리가 다 뜨긴 했는데 간단하게 조식 먹고 와서 얼른 다시 자고 12시에 퇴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식 운영하진 않고 간단하게만 준비되어 있거든요. 지금은 컵라면, 구운 계란, 토스트, 카스타드 이렇게만 준비가 돼 있대요. 여기는 이렇게 포크랑 토스트기, 컵라면, 우유, 뜨거운 물, 그다음에 시리얼이랑 토스트 여기 있구나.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조식을 운영을 하나 봐요. 근데 좀 너무 아쉽네요. 코로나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조식을 퍼왔는데 한번 볼까요? 오늘 조식은 신냉면, 그리고 토스트, 계란, 그 다음에 커피 한 잔 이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이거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준비할 건데 숙박업체 말고도 리뷰 거리를 원하신다면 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